오늘은 BMW X3 전국에 있는 일곱 개 딜러사 재고들 중에서 할인 좋은 재고들만 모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천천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신차 할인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유튜브나 인터넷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와 가장된 정보 때문에 쓸데없이 시간 낭비하고 비싸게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정확히 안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제는 제대로 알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계약 취소차 재고들이나 캐피탈 물량들이 갑작스레 뜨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보시는 재고가 전부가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재고마다의 추가 할인 조건이나 출고 조건은 조금씩 다르니 자세한 건 문의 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나 네이버 같은 곳에서 견적 알아보실 때 보다 보면 할인이나 구매 조건의 편차가 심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차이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수입차는 딜러사별로 판매하는 프로모션이나 출고 서비스 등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군데 알아보지 않고 구매하시게 되면 할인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몇백만 원 더 비싸게 구매하시거나 warranty 연장, 무이자 캐피탈, 엔진오일 쿠폰과 같은 구매 혜택을 놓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딜러사별로 어떤 혜택들이 있고 할인을 최대 얼마나 받아볼 수 있는지 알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요즘 딜러사들이 할인을 고정값으로 주는 게 아니라 변동되는 재고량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해주고 있고 전국 여러 곳에 분포되어 있는 딜러사에 일일이 물어보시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모든 딜러사와 제휴하고 있으며 문의 주시면 전국 모든 딜러사의 재고 및 할인을 비교해서 가장 좋은 조건으로 진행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할부, 렌트, 리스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캐피탈 조건에 따라서 할인이나 금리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여러 캐피탈을 비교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많은 딜러분들이 모든 캐피탈을 취급하지 못하기 때문에 본인들이 취급할 수 있는 캐피탈 내에서만 비교해 주는 게 보통입니다. 저희는 모든 캐피탈과 제휴되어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BMW X3 알아보았습니다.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